응.
예, 그때처럼, 예, 이번에 훅 바뀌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응. 아니, 그래서 나는 네가 그러고 나서 아무 말이 없길래 생각을 바꿨나. 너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야?
아니요, 그게 아니고,
응. 끊을까?
응?
나 끊을까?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 아니, 그게 아니고, 앞에 차가 슬금슬금 기어가요.
응.
그래가지고 박았어요, 앞에 차랑. 그래서,
진짜?
뭐가 이상한가 봐요. 약간, 이 사람 술 마셨나? 왜 이러지?
어? 그럼 일단 끊어봐. 전화 통화하는 게 안 좋잖아.
아니요, 뭐, 저한테 피해 온 건 없어. 아이고, 술 마셨네, 저 양반. 아이고, 딱 걸려. 아이고, 아니, 저와는 상관없어요. 계속 가길래 난 경고해 주려고.